숙소가 너무 좋다.
大丈夫です.
大丈夫です가 아니고요. 大丈夫です.
大丈夫です.
이러워.
어, 뭐야, 깜짝이야.
아, 이거 아이스크림이에요.
아, 그래? 아, 하하. 맛있다 ですか.
세븐일레븐 여기 주변에 레드락이 있으려나?
레드락 ですか.
ですか 붙인다고 다 되는 게 아니니까.
ですかですかですか 오사무 ですか.
오늘 저거 4,000번 들어야 돼.
すかか.
큰일이다.
これこれそれあれ.
이따가 침형 주문 침형이 직접 해봐봐요.
네? 아.
일본어 억양을 좀 살리는 방법은 경상도를 살짝 섞으면 돼요.
나 경상도 못하는데.
食べたいですか?
뭐라카노 뭐라카노.
약간 그 감성을 해봐봐요.
食べたいですか?
간신배 같잖아요 이제. 앞잡이 같잖아요.
그렇게 하는 게 맞아 그러면?
日本語勉強많이 하셨습니까?
볼수록 어려워.
私は大学生で日本語勉強しました. 나는 대학교 때 일본어를 배웠습니다.
勉強?
勉強 공부하다.
배웠다?
勉強공부하다.
아, 勉強. 弁当.
弁当 도시락.
弁当です.
勉強공부하다.
弁当です. 小さいサイズありますか?
근데 침착맨은 小さいサイズあります 안 써도 되잖아요. 엉덩이 맥시멈이잖아.
아니 아니야. 세상은 넓고 더 큰 엉덩이는 많아.
침착맨님 여기 한번 서보시겠습니까?
아니요.
여기? 여기 한번 보시죠. 시부야 횡단보도가 보이는 옛날 명동 폼 보이지 않습니까?
아, 명동 냄새 난다.
명동 폼 미쳤을 때.
잠깐만.
와, 와, 아, 여기가 109
밀리오레 같은 건가?
여성 밀리오레.
아,
와, 햇살 봐. 햇살이 다르다. 햇살이 달라. 여기 올라가다 보면 왼쪽에 돈키호테 있고, 저기 끝에 여기 유니클로, 위쪽에 H&M 있고,
6년 전에 왔는데 똑같나 보네?
엑셀시오르 카페 저기 있고, BTS 노래가
아, 그러네. <laughs>
오마마마 오마마마.
야, 이거 신기해, 이 건물이. 여기는 그거다. 명동교자. 건물 느낌.
근데 우리 어디 감?
나 침착맨 따라가고 있었는데.
난 주우재 따라가고 있었는데. 서로가 서로를 따라가고 있었는데.
그냥 걸었어.
저 음식점 아니야? 저기서 먹으면 되겠네.
여기 많다.
여기? 그럼 여기로 가.
여기 식당 많아. 비도 오고 해서 오랜만에 빗속을 걸으니 네 생각도 났어.
처음엔 그냥 걸었어.
라멘집이네.
인기가 많은 데인가 봐.
라면 먹어야 되나? 규카츠다. 규카츠 먹을래요? 라면 먹을래요?
카츠. 카츠 먹읍시다.
규카츠?
네.
이거 먹읍시다. 얼로 들어가. 규카츠, 규카츠. 느와르다. 느와르야. 느와르 그 자체. 잠깐, 여기도 라멘, 여기도 라멘, 여기도 라멘이야.
라면 갑시다.
침착맨의 선택은?
저는 이 라면 먹겠습니다. 밖에서 먹는 거 어떻습니까? 밖에서.
좋습니다. 좋아요.
와, 못 고르겠어.
스페셜 라면.
나 special.
私もスペシャル.
Special.
Spicy heavy, spicy light.
Spicy heavy.
Heavy. Spicy の light。
ライト.
あ、オッケーオッケー、大丈夫。
はい. はい. 근데 이거 오랜만에 나오니까 말이 턱턱 막힌.
애초에 막 엄청 오랜만에 와서 막힌 느낌이 아닌데?
유려하죠 원래는.
<laughs> 아니요. 오랜만에 와서 막힌 느낌이 아니고.
수려하고.
오랜만에 와서 막힌 느낌이 아니고 그냥 6년 전에 왔어도 막혔을 것 같은 느낌.
바가킹 너 말 안 통하니까 해외 나온 느낌 나요?
말이 안 통하니까 좀 나. 왔다. 왔다, 왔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맛있겠다.
와우.
야, 일단 한번 찍자.
야, 씨, 미쳤네. 한번 자셔보도록 하죠.
이게 10,000원?
10,000원. 새우탕면 1,500원이면 즐길 수 있는 거를 10,000원 내고 즐겨야 되네.
좀 다르지?
전형적인 그 돈코츠 라면 맛이고, 요거 약간 새우 베이스네. 확실히 맛잘알은 좀 다르지 않아요? 올리브TV 김풍 보조 출신이라.
새우탕면 그 비유가 너무 그거였어.
맛있어요?
공사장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데?
자, 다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다. 갑시다.
아, 잘 먹었다. 싹 다 비었죠?
맛있습니다. 맛있네.
2차로 뭐 먹어요?
2차 가? 2차 가? 2차 규카스. 규카스 갑시다, 규카스.
Break time. 일본 저녁이 break time. 라멘집 빼고.
나 이거 갖고 왔네?
아, 좋아요. 이런 또.
나 옛날에 만화 그릴 때는 녹차를 마시면은 티백을 갖고 왔어.
왜요? 다시 타먹게?
집에서 또 타먹게.
미쳤어. 그러니까 성공하지. 본 받아야 되는데.
녹차 그 티백 가져와 봤어? 가져와 봤냐고. 가져와 보지도 않아 놓고.
윤문식 선생님이에요?
아니, 정주영.
침착맨 신발 사러 갑시다. 일로 쭉 걸어가면 헤레즈쿠.
이거 맛있겠다, 이거.
근데 이거 하라주쿠 가면 이런 가게 엄청 많은데 여기서 드실래요?
아니, 부족하다고 해서.
배고파.
배고파? 그럼 먹어.
라면이 너무 작아.
그래? 그럼 먹어.
에?
먹어, 그러면.
아니 근데 이제 하라주쿠 가면 이게 가게가 이런 데가 많아서.
아니, 하라주쿠도 먹고 여기서도 먹으면 되잖아.
여기 안산이 아니라 시부야예요.
<laughs> 봐도 모르겠어.
스미마센. 이거 보면 돼, 이거 보면 돼, 이거 보면 돼.
아.
작다? 안 먹을래?
왜? 하나만 먹어보자, 하나만. 궁금해.
아, 작아, 작아.
하나.
그러면은 나는 이거.
207, 45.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느낌 있네.
찌짜이, 찌짜이.
One more?
어?
One more?
네?
One more?
영어 잘 몰라.
하나 더?
What?
<laughs>
나니?
아!
아까 물티슈 하나 있었잖아. 소영이한테 흘리면 뭐라 그래요?
차분하게 먹으라고, 차분하게.
조심 좀 하라고요.
차분하게.
앞으로 소영이한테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근데 이거는 먹으면 눌러서 약간 삐져나와.
그래도 차분하게 먹었어야지.
아, 근데 얘는 좀 쉽지 않네.
난 안 흐르잖아요. 아, 배불러. 아니?
자기도 모르게. <laughs> 자기도 모르게 아, 배불러라고 했어. 야, 여기 있다. ABC 마트. 여기?
여기 헤리티지 862 그냥 다 파네.
이게 뭔데?
그냥 나이키 기본 모자? 약간 요런 느낌? 침착맨 슈즈 고르기? 제가 한번 골라봐 드릴게요. 저와 같은, 아,
이런 거 어떻습니까? 아주 귀엽잖아요. 카와이 하잖아요.
역시 시선이 남다르네요.
바로 어때요?
자신 있어?
예.
어우, 내 눈이 자신이 없는데?
왜?
네?
준비가 안 됐어요?
네.
아직 눈이? 따라갈 준비가?
차라리 침덩이를 맨살로 볼게요. 그게 내가 덜 불편할 것 같아. 이걸 추천하는데요, 우리 제작진이.
원피스 반스?
반스도 잘 없는 것들이 많네요, 확실히.
난 봐도 모르겠어.
저만 믿으세요.
요것도 없는 건데?
요 이제 <laughs> 요거가 이제 여기 쫙 나와 있는 거. 약간 볼트라인 느낌 나는데 파란색이네, 이거. 희한하네. 로모니 뭐 있나? 로모니. 이게 그 문제 XA 프로 3D
그게 뭔데 대체? 이게 우그러졌는데 좀? 약간? 불량이다.
디자인.
17만원?
난 12만 원에 샀지. 아디다스 여기 있네. 야, 씨, 이런 거 귀엽다. 가격도 적당하니 약간 레트로한 게 색감도 좋고. 어떻게 슬램덩크가 돼보시겠어요? 멋있다 이거.
이런 거 좋은데? 이쁜데? 이거 멋인데? 나 요거 할래.
이게 top 10, top 10.
나 요거 할래.
침착맨 사이즈가 뭐죠?
75.
すみません。これは28はありますか？あ、28ハーフあります？
そう、パルシうん、ある。
あ、있어요?
こっちある。じゃあこっち28、こっち8.5。
はい、はい。
オッケー。
이거 내가 신어보려고 85 달라고 했어. 내가 신발 사면 안 되는데 그냥 신어보려고. 절대로 살라고 그러는 거 아니고.
これ8.5で、さっきのやつは、本当にちょうどさっき売れちゃった。
はい。우리 샀다.
そう、방금 품절。
방금 품절, sold out.
そう、そう。 これ8.5。
일단 신어봐.
내 거 사러 온 게 아닌데? 아니 근데 우리 저기 정보 때문에, 정보.
무슨 정보?
한국에서는 내가 못 본 건데 그냥 이런 게 있다 보여주기 위한. 이거 되게 되게 진짜하다.
작다고?
이거를 한번 신어봐봐요. 아니야. 하이, 그죠?
맞는 거 같은데? 맞는 거 같은데?
맞는데 디자인이 생각보다 안 예쁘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없다니까 더 생기나 봐요? 아쉬움이? 없다니까 더 아쉬워요?
그럼 사세요, 이거를.
이거 어떻게 사?
DP돼 있는 거 사세요.
작은데 어떻게 사? 야, 이거 이렇게 해갖고 이거 신고 다니면은
이제 그만 할멈 영감 불알 만지듯이 그만 만지시고 놓고 갑시다. 미래에 남는 것 같은데?
이거는 언제든지 살 수 있는 거라 사실 크게 뭐 그건 없는데 저는 이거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언제든지 살 수 있다면서요.
네?
언제든지 살 수 있다며.
그게 언제가 지금이에요. 이렇게 건너가요. 이렇게. 그냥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시부야 하라주쿠는 역삼동만큼 잘합니다.
뻘소리 할 때 이렇게 하면 진짜 계열받는다. <laughs> 아오오니 같아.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클락스 매장이 있어요. 이 클락스 매장은 제가 한 7년 전쯤 왔을 때도 그대로 있었습니다. 근데 클락스가 여기 매장이든 ABC마트든 일본에서 사면은 오히려 조금 비싸요. 우리나라에 그냥 검색해서 사는 게 더 싸고 한 10만 원대 중반까지도 땡겨 살 수 있는데 여기서는 25만 원, 뭐 24만 원 이렇게. 왈라비 기준. 가이드 같지 않아요, 저?
어?
가이드?
근데 나 안 듣고 있었어. <laughs> 안 듣고 있어서 내가 뭔 말하는지 몰라.
자체.
나다 싶으면 들이대.
지금이다 싶으면 들이댈게요. 아니, 커피를 한 잔씩 하면 좋은데 스타벅스는 너무 맨날 먹는 거.
나는 개인이 운영하는 카페 가보고 싶다고.
개카?
여주, 이천 그쪽에 카페 사장님.
야, 씨, 와. 진짜, 진짜 잘 어울리고 진짜 잘생겼다. 근데 책을 이걸 갖고 있어.
코이 구다사이. 코이 구다사이.
여기 거리가 너무 오랜만이다.
난 휘발유 자전거 타고 다니고 싶다.
휘발유 자전거를 우리는 오토바이로 부르기로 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토바이.
<laughs> 나다 싶으면 나다 싶으면 들이대라고.
진짜 근데 이게 되게 바보같이 나온다니까? 이게 <laughs> 물고기같이 나와.
여기가 캣 스트리트.
여기 좀 홍대 같다. 홍대 여기는 또.
아, 리바이스가 있네요. 일본에 와서 리바이스를 가면 웬만한 제품들 우리나라에도 다 있지만 예전에 우리나라에 실버탭이라는 라인이 안 들어왔을 때는 이런 데서만 실버탭을 그래서 저는 그때 당시에 실버탭 라인을 하나 구매를 했었죠. 와, 여기 헬리한센 매장이 있는데?
하나도 모르는데 다 우와, 와, 그래서 뭐가 우아야? 같이 합시다. 우아 좀. 뭔데 이게?
헬리한센 이제 바람막이나 이런 거 진짜 기가 막히게.
그렇습니까?
내가 누구랑 왔는데 저런 데를 들어가요. 어? 일본 오는데 신발 자체를 안 갖고 온 사람이랑. 아니.
봐야 되는데, 여기 저널 스탠다드 있다. 여기도 그냥 비교적 저렴한 편집샵, 저널 스탠다드라고 오래된 편집샵. 어떻게 뭐 한번 구경하실래? 아, 이게 아니 쪼리가 입장이 되나? 야, 멋있다. 이런 거 봐.
어느 부분이 멋인지 설명해 주실 분. 이 부정교합이?
뭐라고? 뭐라고요?
부정교합.
<laughs> 부정교합이라고?
정교합은 아니잖아.
야, 501 오리지널 좀 보십시오. 가격도 괜찮네.
또 눈 돌아갔어.
아, 이 쇼핑이라는 게 쇼핑을 이제 좀 많이 하고 좋아하는 사람이랑 해야 이거 어때 저거 어때 하면서 하는 게 쇼핑인데 부정교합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뭐.
근데 부정교합이라고 하니까 막 지나가진 않고 바로 물던데?
아, 저 501 저 팬츠 봐. 야, 씨.
아니, 안에서 보면 되는데 왜 불쌍하게 밖에서 봐. 그지 마냥.
여기 제가 왔던 카페고 여기 2층이 바베큐 가게예요. 위에는 플레이트로 해서 바베큐 음식들이 쭉 나오거든요. 음식점이고 밑에 여기 더 로스터리 산미가 굉장히 있는 커피와 아마 없는 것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마셨겠죠? 여기까지입니다.
아, 좋아요.
근데 여기는 조금 헤비해.
자리가 있나?
산미가 되게 있는 건 되게 좀 세게 있고 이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면 어쩌라는 건가요? <laughs> 그러니까 먹으라는 건가요?
일단 좀 더 가시죠.
말라.
좀 더 조그만 카페에서 먹어보죠.
예. 아, 그럴까.
조그만 카페. 이거.
아, 좋아. 뭐 석유 재벌 같아. 막 골라.
아니, 얼마 전에 챔피언 모자 쓰고 방송하셨던데?
그 돌고래 유계단 보자.
그게 챔피언에서 커스텀을 할 수 있어요. 거기에 dolphin 그걸 박은 거예요.
맞아, 맞아. 난 챔피언 좋아하지.
하나 있는데?
그 동대문에서 산 것도 있고. 동대문 챔피언.
진짜 말 섞기 싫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양말 샀어, 양말. 드디어 이제 1단계를 처치했다.
아, 나 이제 신발 살 수 있어?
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근데 여기가 에디다스 아닙니까?
한국 분이세요? 잘생겼죠? 침착맨. 태페비 미쳤어. 여기 쭈 작가님 있었으면 눈 돌아갔겠네요.
그리고 정확하게 이 말을 해요. 침착맨만 잘생겼다고 하고. <laughs> 이래 갑자기.
여기는?
나 이거. 나 이거.
안 돼. 그건 안 돼요. 그것만은 안 돼. Top 10 라인이었는데? 아, top 10 라인 와 도코에 아리마스까? 뭐가 많아 보이는데 뭐가 없어.
돌아갑시다. 돌아갑시다. 내일도 살 수 있잖아. 어차피 여기 오잖아. 내일 어차피 여기 오잖아.
아니요, 오늘 사야 돼. 그리고 아직 시간이 좀 있어요. 힘들어요?
아니, 신주쿠에도 있잖아요.
피곤해요?
아니, 신주쿠.
아니, 피곤하냐고.
아, 신주쿠에도 있잖아.
피곤하냐고요. 약간 두툼한 게 좋아요? 얄쌍한 게 좋아요?
얇은 거.
가젤이 제일 무난하게 신기 좋고.
요걸로 합시다.
아씨. 아니, 조금만 더 보고, 조금만 더.
발등 가리개만 <laughs> 있으면 돼요.
아, 알았어요.
예.
저기까지만 봅시다. 저기도 있으니까. 아, 근데 저 가젤은 한국에서도 그냥 아무 데나 살 수 있는 거라.
아, 저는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이쁘면 돼요. 이쁘잖아요.
아, 당연히 예쁘죠.
이쁘잖아요. 그러니까 이쁘면 끝입니다. 뭐 희귀할 필요 없습니다, 저는.
침착맨님이 예쁜 걸 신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아니, 이쁘잖아요.
이것도 굉장히 많이 신습니다. 저는 이것도 많이 신는데 튼튼하니 좋아요. 요거죠, 요거.
이거 좋네요. 저 이거 하겠습니다. 이거 좋은데? 사진이?
이거.
아, 근데 사진이 이뻐.
에?
이걸로 봤을 때 몰랐는데 사진이 이쁘네.
한번 신어보시겠어요, 이거?
예, 요거 80, 80.
이거 한번 달라고 해볼게요. 80. 까만 거 신어, 까만 거. 아, 좀 아쉬운데.
아니, 아니야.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작가님, 여기 위에 층도 있거든요?
예. 일단 신어보고.
에?
일단 신어보고. 갖고 왔으니까, 갖고 왔으니까.
알겠다,
신긴 신어야지.
아니, 근데 위에 층도 있는데.
아니, 신어보고. 아, 근데 이뻐. 아, 또 주인을 만나버렸네, 신발이. 아, 참.
근데 2층에도 있고 한데.
우재씨. 그건 내일. 내일 합시다, 내일.
아, 참. 더 이쁜 게 돌아보면 많을 텐데.
우재군 고맙습니다. 이렇게 좋은 신발을 또 구해주신, 아닙니다.
아니, 그래도 한 1시간만 더 보면.
그 우재군 덕분에 이렇게 좋은 신발을 구할 수 있게 돼서 참.
에? 아니, 작가님. 한 1시간만 더 보면.
아니야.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니, 요거 좀, 아니면 좀 더 보고, 요거.
아니야. 아니, 그런 말 하지 마. 아니야. 패션이 나오니까.
아니, 이거 신을 때를 다른 신발 가게를 가서 신어보고 거기 한번 돌고.
아, 좋아요. 굉장히 그 힐링되네요. 여행은 힐링이죠.
카페 갑시다, 카페. 야, 저 신발 봐. 저기 아식스랑 다 있다. 난리 났다.
야, 정말 좋은 곳인데?
와, 뭐 한 바퀴?
여기서 신어, 여기서 신어. 아우, 진짜 아르바이트 열심히 해서 돈 모아서 산 느낌이다. 아, 고맙습니다. 우재 씨 때문에 제가 이렇게 새 삶을 찾았네요. 아니, 자꾸 이게 기준이 뭐냐면은 이뻐서만은 안 돼. 이쁘면서 일본에서만 <laughs> 살 수 있는 거야 돼.
근데 이거 너무 흔한 거야. 그래서 내가 한 시간만 더 보자 그랬거든요. 근데 자기는 신발이 필요한 게 아니라 발 덮개가 필요한 거래.
아, 나는 이쁜 신발 필요 없어. 근데 이미 이뻐. 이미 넘쳤어. 이제 아마 한동안 한 3월 기간 동안 촬영했던 거에는 아마 이 신발을 <laughs> 다 신고 있을 예정입니다. 아마.
아니, 나 모마 가야 돼.
어?
나 모마 안 가면 도쿄 온 그게 없어져.
모마가 뭔데?
디자인 다 하우스 요로.
모마 가요.
아, 슈퍼스타 사주려고 이거 한 게 아닌데.
아니야, 좋아. 아니야. 이런 말 하지 마. 그런 말 하지 마. 그리고 슈퍼스타가 들으면 얘가 서운해합니다. 그러니까 슈퍼스타 있는 데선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아니, 좋은 신발이에요. 저는 유튜브에서 추천도 많이 하고 했는데.
그러니까 슈퍼스타 있을 때는 그 얘기 하지 마. 왜냐면 얘가 서운하니까. 슈퍼스타야. 우재 씨는 나한테 슈퍼스타야.